얘들아, 살아있니? 사-, 살아있니? 아니, 오늘 방송 왜 두 번이나 터짐? <laughs> 오늘 방송 왜 두 번이나 터짐? 나 이해할 수 없음. 이러면은 방송 세 번 켠 걸로 기록된단 말이야. 엄마가 불러서 도와드리고 왔더니 터져. 나도, 나도 당황했어. 기가 센 사람이 늘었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 그러다가 터져버렸군요. 아니, 아니 네트워크 네트워크 환경이 그렇게 안 좋나? 오지마. 다시, 다시 온 거지? 너희들 살아있는 거지? 다시, 다시 온 거 맞지? 그치? 어, 다들, 다들 반가워. 어서와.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나도 좀 당황스럽네. 방송하면서 두 번이나 터진 적은 없었는데 그래도 한 번 터지고 말았지. 바이브레이트. 왜지? 이상할 거 없는데. 뭐지? 음. 음, 방송 끝나고 확인해봐야겠다. 네트워크. 리뱅에 또 채팅 안 올라가. 나 리방 한 건데 이거? 리방 한 건데 왜 채-, 채팅 안 올라가냐? 아, 이거는 저거 다시 하면은 되지 않을까? 군대 선임이 비온 뒤 연병장에 대가리 박으라고 해서 한 세 번 묵고 진짜 박으니까 선임 놀라서 머리 씻겨주라. 예? 진짜요? 아니 왜 다들 왜 그런. 세고하면 될 것 같은데. 심하. 하루에 두 그릇은 안 팔아요. <laughs> 저거 Easter egg임. <laughs> 우리, 우리 방송 한 번 출첵하면은 뚝배기를 주문하셨습니다가 뜨고요. 두 번 주문하면은 하루에 두 그릇은 안 팔아요 라고 뜹니다. <laughs> 뭐야, 바뀌었네. 음. <laughs> 저 빵떡이 데려오면서 멘트도 좀 수정을 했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채팅창을 좀 꺼버리죠. 마지막에는 채팅창 끄고 방송해버리자. 문제될 건 없잖아. 살짝 탄 계란찜이라니. 하, 다들 안 되는구만. 크크. 다들 운세에서 그렇게 막 좋은 걸 못 뽑네요. 허원이 형만 특상 받아갔네. <laughs> 그래도 일 등상 정도면 잘 뽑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등상인 이유는 밥을 잘 안 드시고 오셔서 그렇습니다. 저희 방송 저 운세는 밥을 잘 먹고 오면 잘 뽑을 수 있거든요. 공식도 박힌 자전거가 중요한 자전거야. 저런 소중한 자전거였구나. 아, 참고로 저희 방 운세는 회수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하루에 원하시는 만큼 운세를 뽑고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특상 나올 때까지 돌려보시든가요. 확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랜덤입니다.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 거라서 랜덤 이십 퍼센트예요. 명령어 많습니다.
부장 영업팀이고 마케팅팀이었는데, 응응. 맞아, 나 그거 들었지. 막 그 팀장한테 조율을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걸 사원한테 와서 뭐라고 하고 있으니까 빡쳐가지고 볼펜 던졌다고. 다 들었었어, 맞아. 이십 퍼라 높군. 그치? 확률표. 저 확률표는 치지직 치즈룰렛 확률표입니다. 그 저기 투네에 있는 거랑은 달라요. 운세 저런 참가상이네요. 차게식은 계란찜입니다. 너는 도대체 하는 일이 뭐야? <laughs> 나 한숨 쉬면서 던졌지. 음, 그럴만했어. 운세 일 등상 원하시는 만큼 뽑아가시면 됩니다. 자전거는 할머니가 어릴 때 이름에 별이라는 뜻이 있어서 할머니가 지인한테 부탁해서 별 모양이나 이런 걸로 꾸며서 나한테 선물하시는데 그거를 덧쳤어? 중식도를? 와, 미친 새끼. 오. 어떤 동갑인 개놈이 중식도 바퀴에 박아서 중식도를 바퀴에 박을 생각을 하는 것부터가 일단 정상은 아니다. 왼쪽 채팅 범위가 비어졌으니 다른 걸로 채우죠. 어떤 걸요? 뭘 뭘로 채우게? 뭐, 뭐 뭘로 채우자고? 고깃집 계란찜 나왔다. 축하드립니다. 특상. 오호. 한 네 번 try 하니까 되네. 팬아트 뭐 여기 있는 엘프를 키워달라고? 이거 이거 키워달라고? 팬아트를 끼려 오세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예. 남자 캐릭 아휴, 됐다. 뭐 말 이걸 몇 번을 말하고 앉아있냐. 어, 커서도 소중하게 해왔더니 그니까 아니 그 소중한 거를 중식도를 박을 거면은 물어내야 되는 거, 그거는 법정 가도 할 말이 없는데. 오, 좋다 좋다. 당신네들이나 좋겠지. 또 꿀잼썰 뭐 있지? 참고로 꿀잼썰을 풀 거라면은 십 분 내로 끝나는 거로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저는 오늘 열두 시에 갈 거기 때문이죠. 이 노래가 끝나면 갈 거예요. 이 노래 브금이 끝나면 갈 건데 이 브금이 앞으로 한 십이 분 남았습니다. <laughs> 없어요. 십 분 안에 끝나는 건 없다고요? 그런 거예요? 아니 오늘 하루 동안 방송을 세 번 할 줄은 몰랐는데 이게 맞아? 지금 떠오르는 꿀잼썰이 없네요. 나중에 와서 꿀잼썰을 풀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나는 방송 오래 할 거라서. 따다다다다다다. 내가 엄청 오래전에 쓰던 폰 찾았다. S 에스 팔? 팔이면은 이천팔 년도에 나온 거 아니야? 아닌가? 이천십팔 년도 폰인가 저게? 너무 오래전 거 아니니? 아니 근데 에스 팔이면은 진짜 이천팔 년도 폰 아닌가? 근데 그 동갑놈 사라짐. 사라졌어? 사라질만 하지.
그런, 그런 해괴망측한 짓을 저질러 놓고 어떻게 살아남았겠냐. 생각보다 꿀잼썰 플러스 빡침썰 플러스 억까썰이 많죠. 인생을 참 재미지게 살아가셨군요. 나는 인생 살면서 그렇게 막 재밌는 썰은 없는데. 내가 뻘짓한 거 말고는. 에스포도 있는데 그거는 왜 가지고 있는 거야? 고물 유물이잖아 그거. 에스팔이 그 시대 폰임? 이거 C타입인디? 뭘로? 대충 S 뒤에 붙는 숫자가 그 연도에 나왔다는 거 아니야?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물론 뭐 갤럭시 에스 원 이런 식으로 나온 거는 이천일 년도에 나온 폰은 아니겠다마는 그래도 비슷한 시기에 나온 거 아닐까? 십 년대 초반쯤에 나온 거 아닐까? 에스팔 정도면? 중식도를 일단 뺐는데 바퀴 터져서 쭈그레진 거 보니까 맘 찢어졌어. 그럴만하지. 음. 아, 대학생 때, 대학생 때 왜요? <clears throat> 이천십 년쯤에 나온 걸걸요? 그러니까 그쯤 나온 거잖아. 오래전 폰이네. 벌써 십오 년 전입니다, 님들. 이천십 년이 벌써 십오 년 전이에요. 와, 이천십 년에 생각해보니까 저희 방에 오는 한 치수는 태어나지도 않았네요. 이런 미... 학과 모임하는데 사이 안 좋은 여자 동기가 있었거든요. 미친 지지가 저 엿먹이겠다고. 음. 십칠 년이네. 십칠 년대에 에스팔이 만들어진 게 뭐야? 되게 얼마 안 됐네? 뭐지? 근데 지금 갤럭시 이십삼이 나와? 이... 어라라, 뭐지? 무슨 미친 스피드지? 거의 반년에 하나씩 낸 거 아니야? 그 정도면? 핸드폰을? 범인이 어떻게든 다짐육으로 만들어버린다. 자, 꼭 찾을, 찾길 바란다. 왼쪽 위에 충전 상태 떠줌. 진짜로? <laughs> 되게 고전폰이다. 삼천 씨씨 잔에 소주 두 병 반을 양손에 잡고 따르네. 그걸 그득그득 채워주네. 오, 와우. 근데 내가 알기로 왓장님 되게 술을 잘 마시는 편 아니신가? 근데 소주 두 병 반을 원샷하면은 누구든 가긴 하겠는데. 에스텐 나오고 그 다음에 에스 이십이잖아. 아, 진짜? 그렇게 바로 넘겼구나. 에스텐 다음에 바로 에스 이십으로 넘어간 거구나. 난 또 그 사이 시리즈가 있는 줄. 내가 핸드폰을 잘 몰라서. 그 자리에서 원샷 때리고 머리에 털고 그대로 쥐어주고. 이야. 소주 두 병 반을 원샷 때리고 머리에 털고요? 세 병째 까다가 선배한테 혼났어요. 이야. 우와. 여러 가지 의미로 안 깝쳐야겠다. <laughs> 무서운 사람이네 진짜. 찾았거든. 애매 부모님이 전부 사과 일절 안 했어. 예? 어린이 자전거를 소중히 생각하는 날 정신병 취급을 했다고? 그냥 그 부모의 그 아이인 거임. 가정교육이 그 개판이니까 그런 거지. <coughs> 가정교육이 개판인 집안에 뭘 바라니? 부모부터 사과를 안 하는데.
얘는 결국 두 병 원샷하고 취해서 먼저 사라지고. 이야, 이겼네. 끝까지 버티가 집 갔어요. 나이스 샷. <laughs> 멋지십니다, 부장님. <laughs> 아, 소주 두 병 반 원샷하고 머리 털고 쥐어준 거는 와, 포스 장년이네. 난 그러고 싶진 않다. 다음날 그 동기 선배한테 불려가서 뒤져라 혼나고 그럴만했지. 음. 사이 안 좋다고 그걸 따라주는 건 죽으라는 소리잖아요. 그때 내가 권투의 끝을 달리던 놈이었어. 진짜 글러브 낄 뻔했다고. 그때 그 자리에서 글러브 꼈으면은 여기가 아니라 막 빵에 있지 않았을까? 저희 학교가 있지 않았을까? 학교? 그 지금 너가 다니고 있는 그 학교 말고 다른 학교가 있지 않았을까? 그 자리에서 피해자 코스프레해서 전 안 혼났어요. <laughs> 근데 피해자 코스프레라고 하기에는 그냥 진짜 피해자인 게 아닐까요? 이 정도면 진짜 피해자가 맞지. 그것도 무슨 무슨 용도지?
별을 소환당한 군인 이모부가 준장진으로 계심. 나 자대 배치받고 이모부가 한번 오신다길래 행정반에 보고하러 갔어. 이모부? 왜? 뭐 오셔도 상관없는데.
음.
그게 그 대령입니다.
오.
뭐가? 계급이 대령이십니다.
<laughs>
내년에 별 다십니다.
오, 와우.
안 돼. 오시는 거 막아.
네.
막아. 제발. 그러길래 우리 박하사님의 작은 염원을 전달해드렸지. 이모 부대 바빠서 이번 주 힘들 것 같아요. 그래? <laughs> 하하 그런 게 어딨어 <laughs> 하고 그 주 주말에 바로 우리 부모님하고 닭도라고 오심.
<laughs>
다행인지 불행인지 부대가 두 개로 나뉘어져 있었는데 여단 본부하고 우리 본부 있는 부대가 나뉘어져 있었음.
오, 오.
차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거리. 갑자기 난데없이 별을 맞은 여단 본부는 난리가 났고 당연히 그 소식을 들은 우리 부대는 발칵 뒤집혔지.
딴 데로 가셨네, 심지어.
전 병력들은 시급히 빨리 그리고 조속히 담당 구역을 청소할 수 있도록 빨리.
네.
당직 사관의 심박수가 느껴지는 다급한 방송과 함께 대대장이 휴일에 출근하는 사태가 벌어지고 결국 티비엘 마냥 별이 우리 부대에 떨어졌다.
오, 오. <laughs> 이야, 준장이 들어가는구만.
그 별께서는 면회, 면회 외박 안 되냐며 하하하 웃으셨고 대대장은 허리가 잘 익은 벼 마냥 굽으면 괜찮다고 하니까 아니 차에 애 태울 데도 없어 어차피 오후에 대전 내려가야 돼 하며 껄껄껄 웃으셨고 우리 대대장님도 같이 얼굴만 웃으셨다. 이후 가족들의 즐거운 부대 견학 뒤에 나는 중대장실에 끌려가서 그런 건 좀 봐주라, 좀 그런 거 중대장 힘들어. 이 염원을 다시 전하려고 공중전화 박스로 달려간다. 메테오 스트라이크! 아직 고속도로에 있는 우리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어서 중대장님이 힘들다고 좀 봐달래 하니까 옆에 이모부가 하하하하 하면서 다음 주 나오셨다.
<laughs> 와우. 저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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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건 사연 쓴 놈이 개새끼. <laughs> 저건 저건 사연 보낸 놈이 개새끼가 만든 거야. <laughs> 역도 감사합니다. 진짜 메테오 스트라이크잖아. 아니 심지어 대령도 아니고 준장 별이 떨어지는 거면 진짜 초국가 비상사태급인데 <laughs> 저걸 중대장 중대장이 맡고 있으니까 어우야 그냥 어, 어우야 그냥 내가 내가 손발이 떨린다. 조진다의 끝이라고. 중대장 힘들어 힝했는데 신병이 아루빠누하고 그럼 더 힘드시지 하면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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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다. 더 힘드시지 하고 군생활 어쩔라 그러냐. 어, 울며 겨자 먹기로 저 중대장은 좋게 봐주긴 할 텐데. 선배들한테 가서 울면서 쟤한테 뭘 잘못했길래 학과 모임 중에 그런 일을 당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했더니 그대로 안 건드리더군요. 캬, 제대로 사회적 말살을 시켜버렸군요. 진짜 안 깝쳐야겠다. 더 힘들어져 봐라 그런 느낌이지. 뭐야 연호 왜 아직도 안 자? 오늘 열두 시까지 있기로 한 거야? 열두 시 인사하려고?
선배 서울 살라고 삼천만 원 들고 왔습니다.
왔습니다.
삼천만 원으로 멋진 차 사고 집도 사가 서울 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수락아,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
아, 안 된다.
뭡니까?
삼천 가지고 무슨.
삼천만 원으로 멋진 차를 사면 예, 거가 너희 집이다.
<laughs>
아니 제가 강력계 형사도 아니고 차에서 묵고 자고 해야 된다는 말입니까?
그래.
그럼 차를 포기하겠습니다.
차를 포기한다고 해서 집이 생기는 것도 아니다.
네, 맞지.
그래도 서울 회사 생활하면서 돈 모아가 집 사겠습니다.
농사만 짓던 네가 서울에서 회사 생활할 수 있겠나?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
뭡니까?
서울 회사는 출퇴근 시간이 정해져 있다.
아니 원래 눈 뜨면 일 갔다가 자기 할 싹 다 하면 집에 가는 거 아닙니까? 이건 거짓말 아닙니까?
여기 니 빼고 다 안다. 아직 충격받긴 이르다. 서울 회사는 점심시간에 술을 먹을 수 없다.
아니 원래 오후에 일은 술 기운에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서울에선 일이 아무리 바빠도 군인들이 도와주지 않는다.
<laughs> 진짜 저 코너도 되게 몇십 년 된 코너일 건데 왜 지금보다 더 저 때가 더 재밌는 것 같냐. 진짜 지금 지금 코미디 희극 이런 거보다 저 때의 개그가 훨씬 재밌었던 건 기분 탓일까요? 예. 저런 저런 코너 참 잘 짰는데 저 시절에는. 인사는 하고 죽을 거라고. 그려 그려. 점심시간에 술 마시던데 그거는 높으신 분들 혹은 이제 야가다 뛰시는 분들. 저 때는 진짜 피지컬로 웃기잖아. 저 때 저 시절 개콘에 그 진짜 피지컬로만 웃기는 프로 하나 있었을 건데 뭐였지? 꽃 꽃다운 머시기였나? 그 남성 코미디언 세 분 나오셔 옥동자님 포함해서 세 분 나오셔가지고 그 꽃무늬 수영 뭐 써가지고 샤워 가운 입고 하는 그 프로 있었는데 진짜 피지컬로 웃기거든요. <laughs> 어, 어. 진짜 그 피지컬로 웃기는 프로 하나 있었는데 레전드 하나 있음. 진짜 얼굴로 웃김. 반칙임.
오지연 씨 나오는 거. 어어어어 어, 갈갈이 삼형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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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바로 나오시네요. <laughs> 어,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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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연 씨 나오시네. 옥동자님이랑 오지연 씨랑 한 분 더 계셨는데 그 진짜 그 진짜 피지컬로 웃기는 거예요. 무비소년. <laughs> 박준형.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름 들으니까 다 안다. 이름 갖고 노는 거. 이름 갖고 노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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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알아. 노래 일 분 미리 듣기. 저거 영도 하니까 저 확정 도래바 오르고 있는데 안 보내주면 안 될까?
黒いブーツを従えて私は私はお姫様。うっとりしとりだけどこびない私は令和のお姫様。
열두 시 넘었다. 슬 가야겠다. 오예 삼마. 무슨 노래야? 타결치면 못 간다. 저도 가고 싶어요. 저 보내주세요. 저 오늘 열두 시 이십 분부터 할 거 있단 말이에요.
それはダメだよ、そこもダメだよ、私あなたのものじゃないない。
저거 다메다요.
好きすぎ て離れられ ない、いつの間にかとろ け ちゃ うちゃう。
아니 왜 계속 영도를 쌓아? 왜, 왜 영도 쌓아? 저분이 좀 있으면 사십 대인 게 아니고 저 가수분?
出ない未聞の恋を咲かせる エモい 出会いはどこにあ るある、わかんないから令和を走る。
진짜로? 거짓말. 저분 이제고 사십 대라고? 말도 안 돼.
待ってらんな い、たくましくしく甘くに焼肉。
진짜 되게 동안이시다. 결혼도 하셨다더라. 진짜요? 어쩐다. 난 저 노래보다 저 가수분의 이, <laughs> 이야기가 더, 더 쩌는데? 진짜요? 결혼하시고 사십 대. 와, 진짜 과-, 자기 관리 되게 열심히 하셨나 보다.
여기 돌아다니는 개들도 네가 사는 동네 개들과 다르다.
아니, 동네 개들이 다 똑같은 개들이지 뭐가 또 다르단 말입니까?
마입니까?
수락아, 충격받지 말고 잘 들어라.
뭡니까?
서울 개들은 이름이 다 영어다.
<laughs>
슈! 아니, 흰 거는 흰둥이, 누런 거는 누렁이, 점백힌 거는 점백이라 하고 사람 보고 안 짖는 거는 순딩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누렁이, 점박이, 아닙니까?
아니다.
그럼 뭡니까?
엘리자베스,
<laughs>
알렉산더, 아이리스 페르난도.
페르난도.
아직 충격받긴 이르다. 서울 개들은 껌도 좀 씹고 카페도 댕기고 가장 충격적인 것은 서울 개들은 옷을 입고 돌아다닌다.
<laughs> 예. 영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어 뭐야 이거. 어 여기 여기 부분인데. 악의 딸 뮤지컬 주인공이었던. 아 진짜로? 대단하신 분이구나. 왜 나는 한 번도 못 봤지? 레이나 하면 들어본 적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팔 점 사 퍼센트 채웠다. 왜 벌써 팔 점 사 퍼센트가 채워졌지? 어째서? 왜 벌써 어째서 팔 점 사 퍼센트가 차버린 것이지?
전 근데 진짜 가야 합니다. <laughs> 저, 저 돈에 빠가 차, 찰까봐 무서워서 가는 게 아니라요. 전 진짜 가야 합니다. 저 할 일이 있어서 그래요. <laughs> 가. 어, 까르르. 왜 벌써 팔, 아니 저거 십만 원이다 보니까 금방금방 퍼센테이지가 오르는 게 좀 쫄리네. <laughs> 왜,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쫄리지? 이미 걱정 마. 뭘 걱정 마야. 쏘지 마. 쏘지 마. 쏘지 말라고. 아니야. 음, 다들 이제 찌바 여우골 방송 켜면서 하면은 음, 에이피아이 같은 거 있어? 에이피아이 못 본 거 같은데. 에이피아이 작동해? 아 진짜? 에이피아이 이따 찾아봐야겠다. 내일 방송 켜기 전에 찾아놔야지. 있어? 그래, 그, 그려, 그, 그려. 잘 되더라. 아 그래? 그 충돌 안 났구나. 이코 공지 봐보라고? 오케이, 확인 확인. 여우골 공지도 봐봐야겠다. 그래서 내일은 예고했던 대로 한 시간 노가리 하다가 두 시간 정도 그 여우골 할 것 같습니다. 음. 한 시간 노가리 하다가 두 시간 정도 여우골 들어가서 마크 생 초보에 마크에서 죽지 않고 살아남기 미션 이런 거 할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아무튼 그러도록 합시다. 다들 찌바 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련씨도 찌바찌바, 시오씨도 찌바찌바, 맞짱님도 찌바찌바, 현아도 찌바찌바. 오천 원에 랜덤 몬스터 소환이라고? 어째서? 우리 방 애들 그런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아니야, 그러지 마. <laughs> 나 집에 혼자 있는데 랜덤 몬스터 소환되면 안 된단 말이야. 늑대도 찌바찌바, 티나도 찌바찌바입니다. 더 찌바할 사람? 없는 거 같으니까 가보도록 할게요. 저희는 그럼 내일도 똑같이 아홉 시에 만나도록 하죠. 가볼게. 안녕. 바이.